네, 안녕하세요, 빌트군입니다. 우시오를 갈 수밖에 없다. 아, 이것들이 이렇게 방해할 줄 몰랐네. 넘어갔죠. 따라따따라. 우시오는 아까 로케 장소로 돌아왔는데 아무도 없다. 아무래도 이동한 것 같다. 이런. 이제 곧 출연할 시간이다. 로케 장소를 확인했으면 좋았을걸. 어쩔 수가 없지. 우시오는 계속 찾기 시작한다. 딴 데 갔어요. 주변을 경계하면서 둘러보는데 로케대가 나오질 않는다. 우마씨 빨리! 사기야마의 소리가 들린다. 저기 있다. 쿠마노랑 사기야마가 로케버스 앞에 서있다. 예정 시간을 1시간을 지났다. 어디까지 가는 거야? 우마짱이 기다리잖아. 아, 내가 좀 기다리겠다. 응, 참아줘. 내가 바로 갈게. 응, 여자를 구하는 신이었지. 뭘 헛소리를 하는 거야? 그러니까 그건 오케이였다고. 어? 알겠지? 응? 그 이상 잘할 수가 없어. 그건 좋은 연기였으니까 모두 인정했어. 거기서 보통은 울지. 아, 울지 않지. 울어? 응? 기억이 안 나나? 어, 없어. 그런가. 꽤 하는군, 우마도. 응. 울은 거를 자신도 모를 정도로 역할에 몰입을 했단 말인가. 우시오는 뭔 소린지 모르겠다. 그럼 쫓아가는 씬은 한 발에 끝났어. 응, 엄청난 타이밍이야. 자, 서둘러. 이쪽은 철수다. 설마. 뭐야? 우마베 진타로가 한 건가? 쿠마노가 사기야마는 얼굴을 서로 마주본다. 너 어디 머리 쳐맞고 왔니? 너 말고 누가 하니? 있는 건가, 우마베가? 우시오는 로켓버스를 본다. 그러니까 널 기다리고 있잖아. 쓸데없는 농담하지 말고 빨리 타. 이 우마베는 또 어디로 끌려갔구만. 우시오는 버스에 탄다. 거기에 우마베 진타로가 없다. 어떻게 된 거야 이거? 출발! 로켓버스는 달려간다. 다음 현장은 바다. 바. 세디즈 클럽. 도겐자카에 있는 아메리카난 바다. 스탠바이를 하는 중에 저기 우마짱 아까 얘기에 대해서 묻고 싶은 게 있는데, 어?
왜 비어있는 시간에 돌아다녀? 상냥하게 미소를 짓고 있는데 왠지 날카롭다. 아니, 우마베는 어떻게 말할지 망설인다. 아, 우시오지? 응. 응. 내가 대사를 좀 생각하려고 조용한 곳에 잠깐만. 일단은 대충 말한다. 지인 여자를 만나려고 잠깐만. 솔직하게 답을 한다. 어떻게 해야 돼? 대충, 대충 말하는 게 나은가? 대충 말하자. 미치루의 눈이 빛이 난다. 조용한 곳이라 그래요. 다음에는 우마짱 처음으로 하는 긴 대사니까 집중해서 해야 돼. 현장을 떠나고 나서 어쩌고 저쩌고 하는 사이에 대사를 다 까먹었다. 저 장면이 조장의 최고의 명장면이야. 그런가? 그래가지고 난 열심히 했어. 그래가지고. 그래, 연기 열심히. 그래, 뭐. 까. 미치루의 얼굴에서 미소가 사라진다. 배드신도 아닌데 그게 이불 위라고 해도 배드신이라고 한다. 왜 그런지 모르겠다. 아야. 하이힐로 발을 찍는다. 하이힐. 밟으면 더럽게 아프다. 하지만 세상에는 이거를 좋아하는 사람이 있다. 단지 아무나 밟아서 좋은 게 아니다. 작가야! 뭐야 대체? 미치루는 방으로 가버린다. 뭔가 뭔 소린지 모르겠지만 그것보다 문제인 건 다음 씬의 대사였다. 뚠뚠뚠. 어젯밤에 밤새 외웠는데 기억이 안 난다. 아직 조금 시간이 있나. 우시오는 대본을 가지고 가게 화장실로 들어가서 불릴 때까지 10분 동안 필사적으로 대사를 암기한다. 네, 그럼 테스트 갑시다. 우시오의 옆에는 미치루나 호스테스 역의 배우들이 앉고 앞에는 주연 형사 듀크 하마지가 앉아있다. 테스트, 요, 하이. 우시오는 듀크를 째려보고 있다. 알겠냐? 잘 들어. 컷! 응? 젠장 안 되겠어. 역시 아마추어는 하기가 힘들어서 우시오의 머리는 하얗게 질려버렸다. 나를 배신한 벌이야. 미치루가 중얼거리면서 우시오의 글라스에 진짜 위스키를 따른다. 우마짱 진정해. 이거 마시고. 씩 웃으면서 우시오에게 글라스를 넘긴다. 이 망칠라고 이거. 이 미치루가 이거 망칠라고 이러는 거구만.
우시오는 그걸 한 입에 마신다. 후, 한 잔만 더. 에? 미치루의 눈이 동그래진다. 응, 좋아. 이번엔 내가 한다. 우시오는 미치루가 가지고 있던 위스키의 병을 잡았다. 잠깐만, 우마! 우시오는 위스키를 마시면서 목으로 꿀꺽 넘기고 아타는 사이 위장으로 넣었다. 그럴 수가. 미치루는 경악하면서 우시오를 보고 있다. 하, 진정이 된다. 좋아, 가자 이제. 괜찮아. 본촬영 가자. 정말로 할 수 있냐? 카바사와가 불안한 듯이 말한다. 두 번 할 수 있는 씬이 아니야. 말 잘하네. 진짜 최신경 아니냐? 난 이 사람이 울트라맨이라는 게 믿어지지가 않아. 그러면 한번 실력 볼까? 단지 다음에 NG를 내면은 난 돌아갈 거야. 뭐 그렇게 말하지 마시고요. 쿠마노가 옆에서 달랜다. 좋았어, 가자. 카바사와가 일어선다. 따당 하고 쭈쭈쭉 해가지고 빠바박 해가지고 빡 하고 가자. 뚜뚜루. 그러면은 이 본 촬영은 그냥 원컷으로 갑시다. 갑시다. 요이 하이. 알겠냐? 잘 들어. 확실히 말로 해결하는 게 좋아. 뭐든지 화려하게 한다고 해서 좋은 게 아니야. 하지만 말이야, 이 세계에 가오가 없이 살아갈 수가 없어. 너희들 어차피 다른 건으로도 뭐든지 찾아가지고 찔러 바칠 것 같은데 괜찮아. 나는 야쿠자의 인권 같은 걸로 울고 빌 생각은 없어. 하지만 말이야, 진심으로 말하는 남자가 뭔지 내 낯짝을 보고 말해. 우시오는 진짜 조장같이 되어 있었다. 좋았어, 커트 오케이. 잘하는구만, 우마. 까, 우마짱. 단 혼자 미치루만 믿을 수가 없다는 표정으로 우시오를 본다. 응, 고마워, 이거 덕분에 살았어. 우시오는 위스키병을 가지고 보여줬다. 응, 괜찮아? 뭐가? 우시오는 젖어있는 냅킨을 가지고 볼을 닦았다. 미치루가 뭐야 이거. 더욱 놀란다. 거짓말! 뭐야? 우시오는 기분이 들떠가지고 자신의 상처에 대해서 생각을 안 하고 있다. 미치루가 파랗게 질려가지고 있다. 설마 맙소사. 왜 그래? 당신도 한잔하면 어때? 어허. 미치루는 고개를 가로로 저으며 도망치듯이 밖으로 나간다. 들켰어! 응?
신경이 쓰여서 나가보니까 가게 앞에서 4명의 취한 젊은이들이 미치루를 감싸고 있다. 놓으세요! 미치루는 팔이 잡혀가지고 발버둥을 치고 있다. 우시오의 눈이 빛이 난다. 아, 당신이 시이나 미치루인가? 미치루는 싸대기를 날린다. 안 아프거든? 거기다 화려한 옷을 입고 있네. 어울리지도 않게. 놔! 한 명이 쓰러진다. 어떠냐? 이번에도 안 아프냐? 응? 이 풋사가들아. 우시오는 서있다. 우마! 미치루는 멈춰선다. 아저씨, 우리들은 말이야 유도에다 공수도에. 말도 끝나기 전에 우시오는 무릎차기를 먹인다. 말로 하지 말고 실력으로 덤벼. 이 자식이! 난투가 벌어진다. 우시오는 4명 상대로 날뛴다. 우마짱, 역시 우마짱이 아니었어. 미치루는 반대로 기쁜 듯한 표정으로 싸우는 우시오를 바라보았다. 날뛰는 손은 역시 강했다. 젊은 남자들은 서로를 받치고 비틀거리며 도망간다. 어이, 괜찮어. 우시오는 먼지를 털면서 미치루를 본다. 미치루는 제정신이 돌아온 것처럼 몇 번이고 고개를 저었다. 응? 내 얼굴에 뭐가 묻었나? 아니. 이번엔 격하게 고개를 가로로 젓는다. 뭐야, 그렇게 벌레 보는 듯이 보는 게 아니지. 별거 아니야. 고마워. 별거 아니야. 연기도 아니고. 진짜 싸우는 거면 나한테 맡겨. 가하하. 허허허. 미치루는 딱딱한 웃음을 보인다. 그때 작은 십자로를 건너가는 사람의 모습이 눈에 들어왔다. 산지! 코지마 산지. 지금 우마베랑 만나고 있던 중이다. 개쑥! 우마베 편 합시다. 그러면 여기서 넘어가면 되나? 우마베는 전신이 굳어있다. 잠깐만 지나가던 길이거든요. 찾았잖아요. 오마츠는 기절해서 움직이지 않은 듀크 하마지를 손가락으로 가리킨다. 근데 이놈은 어느 동네 형사예요? 이상한 놈일세. 공포에 질려가지고 소리가 나오지 않는다. 서두르죠? 예? 산지를 찾았다는 보고가 들어왔어요. 아직 시부야에 있대요. 응. 우마베는 뒤쪽을 보지만 로켓의 사람들이 아무도 따라오지 않는다.
빨리 타세요, 타. 우마베는 차에 실려간다. 또 우시오 마사미의 연기를 해야 된다고 생각하니까 울 것 같다. 오마츠는 왼손을 감싸면서 차를 달리게 한다. 운전이 되니? 경찰한테 도망치는 모습을 보면서 반했습니다. 역시 경찰에 찌를 만한 그럴 사람이 아니었어, 당신은. 당연하지. 물론 산지 같은 놈하고 짤 그릇이 아니다 하고 전 생각을 했습니다만 그놈한테 멋대로 말리던 것뿐이야. 찾으면은 그냥 끝나지 않을 거. 힘껏 연기를 하면서 몸이 떨리고 있다. 그런데 왜 어제는 그 이후로 바로 찾지 않았습니까? 오늘까지 찾아야 되는 거 아닙니까? 그거는 그놈이 움직이는 건 오늘이라고 생각했기 때문이야. 우마베는 생각나는 대로 짓거린다. 왜요? 이 거리에서 보석에 거래를 한다고 했으니까. 그래요. 바보 같은 놈이지. 신나가지고 다 말해버리더라고. 그 여우 새끼가, 응? 내가 손가락이 잘린 복수를 해주겠어. 예, 부두목, 아, 아니지. 예. 우시오 형님, 뭐든지 말하세요. 협력할게요. 형님 앞이니까 말하는 건데 이대로 가면은 우리 파는 야마부키. 예, 지금 부두목이죠. 오마츠는 불만스럽게 말한다. 확확실히 우리 파에선 가장 능력 있는 사람이긴 한데 어쩔 수가 없지만 젊은 것들 중에서는 그 사람이 두목을 해서 안 된다고 생각하는 인간들이 있는 것 같아요. 지금도 자신들 애들은 챙기면서 우리들은 되게 안 좋게 여겨요. 형님이 돌아와가지고 정신을 차리고 그러기를 내심 기대했어요. <laughs> 야쿠자 용어라 번역이 힘들어. 우마베는 오마츠 차에서 내렸다. 저 가게에서 산지가 나오는 걸 봤대요. 저쪽에 보이는 스낵을 가리킨다. 근처까지 가볼까? 술집이란 거죠, 스낵. 난 여기서 기다릴 테니까 너는 저쪽을 돌고 있어. 네. 산지가 도망가는 길을 막아야 돼. 나타나면은 포위하자. 혼자서 괜찮습니까? 저놈이 총도 가지고 있을 텐데 내가 누군지 아냐? 그리고 저놈은 내가 노리고 있다는 걸 몰라. 반대로 산지가 자신을 노리고 있기 때문이다. <laughs> 알았습니다. 오마츠는 주변에 시선을 뿌리고 빌딩 뒤쪽으로 간다.
우마베는 슬쩍 한숨을 내쉰다. 해냈어. 갔다. 이 틈에 로케대로 돌아가야지. 좋았어. 이 차를 가지고 튄다. 야쿠자의 차를 훔친다니 라는 생각을 했으나 한시라도 빨리 돌아가야 한다. 우마베는 운전석으로 들어간다. 엔진을 걸려고 하는 순간 가장 보기 싫은 남자가 눈앞에 있다. 산지. 야, 드디어 만나셨네. 산지는 본네트에 손을 얹고 기분 나쁘게 웃고 있다. 응. 제가 형님을 얼마나 찾았는데요. 만나서 기쁩니다. 크크크. 산지는 바로 조수석으로 들어온다. 응. 가세요 이제. 응? 같이 가고 싶은 곳이 있습니다. 어디에? 조용한 곳으로 가야지. 형님 시간이 없어. 큰일 났다. 난 뒤진다. 우마베는 절망적인 생각을 하면서 차를 달리기 시작한다. 어제 형님이 경찰한테 넘기려고 한 거는 제가 넘어가겠습니다. 산지의 태도가 갑자기 바뀐다. 예. 서로 또 협력을 합시다. 아, 저기서 커브 꺾어요. 어디에? 실은 이제부터 그 고물상하고 만날 건데 파트너가 있으면 동석을 시키라고 갑자기 말하는 거야. 파트너라고. 뉴스에서 2인조라고 나왔잖아요. 되게 주의가 깊은 것들이라 예정 외의 인간이 끼어드는 걸 싫어하는 거야. 거래를 하고 싶으면 그 사람까지 데려오라고 우기는 거야. 그게 조건이라고. 나하고는 관계없어. 돈도 보석도 필요 없어 난. 그래요. 그럼 어쩔 수가 없고. 산진 옆에서 총을 꺼내가지고 우마베 옆구리에 댄다. 이렇게 될 텐데. 알았어, 알았어. 여기입니다. 산지한테 재촉을 당해가지고 우마베는 공사용 펜스에 문을 열고 들어간다. 거기는 건설 중인 빌딩이었다. 먼지 나지 말라고 저렇게 하는 거야. 아무래도 공사가 스톱되어 있어가지고 사람의 기척이 없는 것 같다. 여, 왔네. 안에서 코에 반창고를 붙인 대머리 남자가 있다. 예, 얼마 전엔 참 잘 얻어먹었어. 대머리 남자는 껌을 씹으면서 우마베를 보았다. 응? 우마베는 뭔 소린지 모르겠다. 예, 우시오한테 쳐맞았죠, 저 인간. 산지는 안색이 바뀐다. 어떻게 알아? 예, 너 고물상이 아니었냐? 그런 거 아무래도 좋고. 대머리 남자는 천천히 다가오더니 안쪽에 손을 넣고 산지의 권총을 뺏어낸다. 어제는 우리한테 잘도 그랬겠다. 응? 내 낯짝을 봐라. 코가 부러졌잖아.
응? 또 한 명은 병원에 누워있어 지금. 내가 한 것도 아닌데. 우시오가 원망스럽다. 내가 답례를 해주겠어. 자, 잠깐만. 보석은 가져왔잖아. 나를 죽이면은 어디에 숨겨놨는지 몰라. 아, 안 가져왔다고. 그런 보석 따위 필요 없어 이제. 젠장, 너 누구한테 부탁받은 거냐? 시라미네 판이야? 물어봐도 내가 답변을 왜 하겠냐. 그 시라미네 총으로 죽이는 거지 이제. 보석강도 사건으로 아군끼리 싸우다가 서로 죽였다는 시나리오로 가는 거지 이제. 자, 어디부터 할래? 우마베 머릿속이 새하얘진다. 너부터 할까? 사람의 경고를 무시한 벌이야. 방아쇠를 당기는 손가락에 힘이 들어간다. 그때 대머리 남자의 뒤쪽에 사람이 있었다. 움직이지 마. 오마츠. 버려. 네 성대가 날아간다. 대머리 남자는 권총을 떨군다. 그쪽에 너도 응? 그 총을 우시오 형님에게 줘. 오마츠는 남자에게 말했다. 응, 시키는 대로 해. 대머리 남자가 말하고 그 부어오른 남자도 권총을 우마베에게 준다. 그 틈에 산지가 슥하고 총을 주워가지고 출구로 달려간다. 아, 산지! 오지마! 산지는 돌아보면서 총을 겨눈다. 형님 역시 시라미네 파하고 짜고 있었군. 산지는 그대로 계단 쪽으로 가가지고 맹대시해가지고 도망간다. 어떻게 여길 알았지? 우마베는 권총을 겨누면서 오마츠에게 말한다. 차가 가가지고 당황했잖아요. 당황해가지고 택시로 잡아가지고 쫓아왔지. 자, 살았다. 응. 어이, 너희들 어디 놈들이야? 오마츠는 대머리 남자랑 얼굴이 부은 남자에게 묻는다. 두 사람은 말을 안 한다. 그런가? 그러면은 파로 데려가서 입을 열게 해야 되겠네. 어? 헤헤, 이미 늦었어. 당신들 우리를 죽여도 어차피 노림받고 있어. 어떻게 된 소리야? 글쎄다. 그런가? 네, 좋았어. 이번에는 코 부러지는 정도로 안 끝나. 여기서는 우시오 마사미로 연기를 할 필요가 있다. 아! 우마베는 대머리 남자의 반창고를 떼가지고 코를 잡는다. 나의 두려움은 이제 알겠지. 응? 너를 내가 그렇게 간단히 죽이지는 않을 거야. 죽고 싶어도 죽지 못하는 상태로, 응?
죽는 괴로움을 내가 맛보게 해줄 거. 대머리 남자는 파랗게 질린다. 우마베는 권총을 오마치에게 넘겨주고 내가 얼굴을 아주 편편하게 해줄게. 잠깐만, 알았어. 얘기할게. 전부 공작이야. 대머리 남자는 우마베에게 떨면서 말하기 시작한다. 실은 우마베가 향하고 있는 끝에는 시라미네 저택이 있다. 이미 지금 간다고 미리 전환을 해뒀다. 계속 우시오를 연기하고 있다. 신기하게 힘이 솟는다. 이제부터 해야 될 거는 삼류 배우 우마베 진타로의 일생일대의 연기다. 정원에는 야마부키의 조원들이 모여있다. 우마베는 안으로 나아간다. 공기가 차갑다. 야마부키도 앞으로 나와서 우마베에게 대치한다. 일부러 죽으러 돌아올 줄은 몰랐는데 특수한 경우를 다 보겠군, 우시오. 라고 말하고 싶지만 혼자 도망치지 못해가지고 또 아가씨한테 울면서 조르기라도 했나? 쓸데없는 짓이야. 차로 가. 응? 너의 피로 정원을 더럽히고 싶지 않아. 차째로 바다에 박아주마. 야마부키. 뭘 당황하고 있지? 뭐? 아쉬웠다. 뭔 얘기야? 설마 내가 살아서 돌아올 줄은 몰랐겠지. 너의 시나리오로는 나랑 산지는 이미 죽은 사람이었을 거니까. 야마부키의 안색이 바뀐다. 그래, 네가 모든 걸 공작을 한 거야, 야마부키. 응? 도망치지 못하는 건 이제 너다. 죽여라! 빨리 이놈을! 야마부키가 절규하고, 소란 피우지 마! 우마베 일갈에 조원들의 움직임이 멈춘다. 야마부키한테 무슨 얘기를 들었는지 모르겠지만 이 낯짝을 잘 보고 판단을 해. 어느 쪽이 남자의 얼굴을 하고 있는지. 뭔 짓이야? 그 소리에 조원들이 움직인다. 시라미네가 나온다. 우시오. 슬쩍 시라미네는 우시오를 보았다. 약속한 물건은 가지고 왔겠지. 그거에 대해서 할 얘기가 있습니다. 뭐냐? 모든 건 함정이었습니다. 야마부키가 안색을 바꾸면서 외친다. 조장, 이놈의 말에 넘어갈 필요가 없습니다. 빨리 처리를. 닥쳐라! 야마부키를 닥치기엔 충분한 연기였다. 조장, 산지에게 보석 강도를 시킨 그 고물상들은 실은 관서의 야쿠자였어. 그리고 지시를 내린 게 이 야마부키였다. 조원들의 동요가 시작된다. 뭐라고? 어떻게 된 거야?
시라미는 말없이 듣고 있다. 산지가 보석을 훔친 뒤에 그 관서 야쿠자가 그놈을 처리를 시킨다. 그리고 산지가 가져간 조장의 총을 되찾아가지고 그거를 공적으로 아가씨와의 결혼을 더 강하게 요구할 생각이었던 거지. 너 이 자식 말도 안 되는 소리 하지 마! 야마부키가 외친다. 만약 산지가 잡혀도 권총선에서 조장에까지 경찰의 수사가 들어올 거야. 그렇게 되면 야마부키가 조직을 나눠가지고 관동 진출을 노리고 있는 서쪽 놈들하고 손을 잡아가지고 팔을 재건한다. 그런 계획을 세우는 거지. 야마부키의 볼에 땀이 흐른다. 애초에 조장의 총을 오마츠에게 맡겼다는 거를 산지가 알고 있는 게 수상해. 네가 그런 거지. 말도 안 되는 소리야. 목숨이 아까워가지고 얘기를 지어내는구나. 해치워. 빨리 이놈을 처리해. 어이, 이제 됐어. 우마베는 갑자기 바깥쪽을 향해서 외친다. 오마츠가 대머리 남자를 끌고 들어온다. 야마부키는 얘는 이제 인생 폈다. 출세했다. 야마부키는 새파란 얼굴로 물러선다. 욕심을 너무 부려서 실패했다. 야마부키. 각오해라. 이번엔 네가 도망칠 차례야. 지금 우마베 진타로는 완전히 우시오 마사미가 되어 있다. 젠장! 야마부키는 갑자기 뛰어간다. 시라미네 사람들은 몇 명이 그 뒤를 쫓는다. 조장. 지금 말한 대로입니다. 우마베는 시라미네에게 고개를 숙인다. 알았네. 그러면 서둘러. 오늘 중이야. 네? 아직 산지가 남아있어. 하지만 산지가 아직 남아있는 이상 상황은 아무것도 바뀌지 않았어. 내가 말했지. 약속의 물건을 가지고 오지 않으면 네 목숨은 없다고. 시라미는 그렇게 말하고 등을 돌리고 사라진다. 우마베는 정처 없이 떠돌고 있다. 자택에 들어갔을 때 그 근성은 사라져 있다. 산지를 데려가지 않으면 난 뒤지는 거 아니야. 하지만 산지가 어디 있는지도 모르겠고 알아봐도 잡을 수도 있는 것도 아니고 대체 언제가 되면 나는 안전해지는 거냐. 어라? 우마베는 멈춰선다. 그래, 로케대로 돌아가면 되지. 로케대로 돌아가면 아무 걱정이 없어. 예, 산지 같은 놈 내가 알 바가 아니지. 그러면 우마베는 생각했다. 뭐든지 노력이야. 걸어가지고 찾기로 한다. 그냥 노력하는 건 조금 나중에 하자. 택시를 타가지고 로케대를 찾기로 한다. 모두에게 기대를 해보자. 로케대 쪽에서 오기를 기도하면서 이 자리에서 기다린다. 이거 뭐야 이게? 이게 말이 되냐 이거? 이거 아니죠. 그냥 가자. 나중에. 택시를 불러!
어디까지 가세요? 운전수가 말한다. 시부야를 돌아주세요. 네? 로케대를 찾거든요. 안 찾으면 큰일 나요. 지금 죽느냐 사느냐예요. 알았습니다. 택시는 달린다. 우마베는 전방을 본다. 아, 그래, 운전수씨, 실은 지금 돈은 그 로케대에서 지불하실 거예요. 그때 운전수의 표정이 험악해진다. 야, 그러시면 안 되죠, 손님. 응? 로케대를 못 찾으면 어쩌라고? 아니, 반드시 찾아요. 찾아야 합니다. 경찰서로 갑시다. 아, 안 돼, 안 돼. 경찰서 안 돼. 내려줘. 아, 저기다, 저기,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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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저기 로케대 있어. 빨리. 아, 거짓말 하지 마시고 경찰 갑시다. 멈추라! 우마베는 자신도 모르게 운전수를 잡았다. 에, 놔라, 놔! 택시 사고로 승객이 사망. 이게 뭐야, 이게! 다음에 하자.